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집사입니다. 오늘은 여리고성의 정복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통해 명령하셨죠. 여리고성을 하루에 한 바퀴씩 6일 동안 돌고 7일째 되는 날에는 7바퀴를 돌고 나팔을 불라라고. 무기를 주시거나 전투 방식을 알려주지 않으셨습니다. 그냥 돌라 말씀하셨죠. 상식적인 전투 방법은 아니었지만 중요한 사실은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은 이에 순종했다는 것입니다. 그 말씀에 순종해서 성을 하루에 한 바퀴씩 7일째 되는 날에는 7바퀴를 돌았습니다. 그랬더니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나팔을 불며 백성들이 소리를 지르니 여리고의 성이 무너져 내린 겁니다. 백성들은 무너졌다! 성벽이 무너졌다! 소리를 지르며 성 안으로 달려들어가 그 성을 점령해버립니다. 한편 라합은 그녀의 가족들과 함께 있었는데 여호수아는 정탐꾼들의 약속대로 그녀와 가족들을 구출해줍니다. 그리고 여호수아는 백성들에게 이러한 경고를 합니다. 누구든지 이 여리고성을 건축하는 자는 하나님 앞에서 저주를 받게 될 것이다 라고. 이스라엘의 승리는 바로 하나님의 승리였던 겁니다. 여리고성이 무너졌던 이유가 무엇 때문인가요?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했더니 그렇게 된 겁니다. 전투 방법을 알려주시지도 않고 무너뜨리는 방법을 알려주셨던 것도 아닙니다. 그 말씀대로 순종했더니 성벽이 무너지고 여리고성을 정복할 수 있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것이 하나님의 승리였고 그 소문이 온 땅에 퍼졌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리고성에 일으키신 일, 이스라엘을 통한 하나님의 역사와 일하심을 온 세상이 알게 되어 하나님과 이스라엘을 두려워하게 되었다는 말입니다. 이 승리는 하나님의 승리였고 이를 통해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셨던 것입니다. 우리 또한 우리 삶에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승리를 통해 우리에겐 기쁨과 감사가 넘치고 하나님께서는 영광을 받으실 수 있어야 합니다. 시편 126편 2절입니다. 그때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그때 문 나라가 가운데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하였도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우리 안에는 기쁨이 가득하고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삶의 진정한 승리는 오직 하나님께만 있는 줄 믿습니다. 주의 말씀에 늘 순종함으로써 그 승리를 경험하고 누리며 우리의 삶에는 기쁨과 감사가 넘치고 세상 가운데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선포하며 나타내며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게 되는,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